시설이 설치가 곤란해요. 곤란한데 건물만 자꾸 지으면 도시기능을 못해. 그래서 건물 짓는 총량을 줄여놔요. 용적률 50%까지 강화하려고 만드는 제도예요. 그래서 총량을 확 줄여버린다니까? 그럼 봐봐봐요. 자, 우리가 배운 용도 지역 중에 준주거 지역 있죠? 준주거 지역이면 메모 좀 하지 말고 좀 이렇게 봐야 돼. 메모하느라 막 정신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원에 뭘 써놔야 돼. 여기다가 메모로 흥한 자 메모로 망할 것이다. 제발 이거 하지 마요. 이거 하지 말고 그냥 뭐들라 메모해서 카메라 딱 찍으면 되잖아요. 여러분 아까 많이 찍더만. 그죠? 자, 봐봐봐요. 준주거면 용적률 최대 얼마? 그러지요. 오, 이거 500%요. 예. 여기 일부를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해버리지요. 250%로 지어야 돼. 건물 짓는 총량을 줄이기 때문에 기반시설을 확충하지 않더라도 도시기능이 그럭저럭 돌아가는 거예요. 도로, 상하수도, 학교 이거 설치도 안 하면서 건물만 계속 지으면 도시가 엉망돼 버리거든. 당연히 줄어들 용적률이 없는 녹지 도시 외 지역은 대상이 아니에요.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을 대상으로 해요. 주상공. 녹지 도시 외에는 용적률 끼케야 80% 100%잖아요. 건물도 못 짓고. 그러니까 걔들은 대상이 아니라고. 당연히 이런 건 기억을 하셔야 돼요. 주거, 상업, 공업지역을 대상으로. 그 다음에 없어 조문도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시장, 군수가 지네들 관할구역 안에서 이걸 지정하는 거예요. 절차, 해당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거쳐서, 딸랑 심의 거쳐서. 절차 이거밖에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명심할 점이 있어요. 얘 끝에 뭐라 끝났냐? 구역으로 끝났죠. 구역으로 끝났지요. 얘를 어디다 써먹을까? 용도 구역 배웠죠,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 걔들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러니까 얘들은 도시군 관리계획 절차하고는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러니까 뒤집어서 도시군 관리계획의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걸로시요. 할 때 끝에 구역 끝나니까 개발밀도관리구역 지정에 관한 계획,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에 관한 계획으로 내는 거예요. 항상 머릿속에 얘들 두 놈은 도시군 관리계획하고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러면 개발밀도관리구역은 보세요. 용적률을 줄이려고 하는구나. 주상공업 대상으로. 그러죠? 일반 시장 운수가 딸랑 심의거쳐. 뭐 이걸 외울 게 이것밖에 없는데 이걸 못 외우고 말이 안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개발밀도관리구역 외의 지역을 대상으로라고 돼 있어. 여기서 나오는 게 이 둘은 중복될 수 있을까? 없다. 두 번이나 시험에 나왔어요. 개발밀도관리구역 외의 지역을 대상으로 기반시설을 개발하는 자들한테 부담을 지우는 거예요. 네가 개발하니까 도로 만들으라는 얘기예요. 근데 도로를 일일이 만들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200제곱미터 초과하는 건물 신축, 증축하는 사람들한테 돈을 내게 하는 거예요. 그럼 5천을 1만짜리 짓는다. 돈을 많이 내야 되겠지. 그 돈 가지고 기반시설을 갖추겠다는 얘기예요. 개발하는 자들한테 시설을 부담을 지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누가 지정하냐? 좌동이라고. 똑같아. 그 다음 얘 지정할 때 주민들의 의견 듣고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 거쳐. 아까 자도 주민 의견 들었죠? 얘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차이점이 나오잖아요 벌써. 그러죠? 쟤는 그래서 아까 딸랑 심의라고 한 거예요. 심의 그러면 기억 안 나. 딸랑 심의라고 해야 오래 기억나요. 아주 단순한 걸수록. 얘는 주민들의 의견 듣고 심의 거치고, 그리고 얘는 최소 면적 10만 이상으로 하세요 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얘는요, 지정했잖아요. 그로부터 1년 내 기반시설 설치 계획을 안 짜면 1년 된 날의 다음날 다 풀려버려요. 야, 또 묘한 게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얘하고 얘 차이점이 지정 대상이 얘는 항상 머릿속에 도로, 상하수도, 학교 얘들이 역량이 부족하다. 이 기반시설이 부족하다는 게 나와. 얘들은 어딜 대상으로 하냐? 왜 나한테 건물 짓는다고 돈 내게 하냐고. 내가 뭔 죄가 있다고 그러죠? 규제가 풀려요. 법이 바뀌어서 용도가 바뀌어가지고 그 규제가 풀리면 땅값이 반사적으로 올라가겠지요. 그 이익의 일부를 회수하는 제도예요. 자, 그러면 아까 슬쩍 예든 거. 자, 이 동네가 자연녹지 지역이에요. 그러면 용적률이 얼마? 뭐 800, 100 해야 돼요, 아직도? 100%요. 여기에 땅이 A라는 사람이 1000평이 있어요, 1000평. 자연녹지가 지목이 임야다. 에이, 임야. 보통 임야 농지겠죠, 이런 데는. 그래서 얘는 임야니까 평당 10만 원 정도 간다. 에이, 그럼 1000평이면 한 1억 되네요. 그래서 A라는 사람이 시아버지한테 1억짜리 임야를 상속을 받은 거예요. 자, 1억짜리 임야 상속받으면 돌아간다, 교회 댕기다 치고 돌아가신 시아버지 제사 지내죠, 안 지내죠? 1억 가지고는 조금 그래요. 예. 그래서 1억 가지고는 조금 그래요. 그래서 제사는 조금 생각해 볼게요. 돌아가셔 보세요, 일단. 일단 돌아가시라고.
일단 뭐 시부모 시자 쪽으로 식단 일단 일찍 죽어주는 게 좋잖아요. 아, 빨리 죽어줘야지 시자는. 자, 그럼 일단 평당 10만 원밖에 안 가기 때문에 상속받은 거 있냐? 그래서 돈도 안 되고 냅뒀더니 몇 년 뒤에 이 동네가 일반 상업지역으로 바뀌었어요. 용도 변경. 용적률 1300 아니요. 그래서 평당 1000만 원짜리가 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얼마짜리예요, 이게? 10억? 이게 1억짜리가 이 10만 원이 100만 원, 1100배 됐는데 100억짜리 됐다니까. 자, 시부모가 100억짜리 시아버지가 상속해줬어. 제사 지내줘, 안 지내줘? 저는 매일 지내줍니다. 만약 장인어른 돌아가셔서 100억 남겨줬다. 매일 지내줄 겁니다. 매일 지내주는데 대행업체 있잖아요. 아, 돈 주면 되지 뭐 지가 와서 다 해. 매일 지낼 거야, 나는 매일. 사당도 만들어줄 거야. 매일. 매일 가서 막 200억 해줬는데 안 그래요? 그럼요. 영혼 없이 하면 되지. 봐요. 예. 이 A라는 사람은 자연녹진 상태에서 땅을 가지고 있었지요. 그러면 서울시에서 용도를 바꿨잖아요. 일반 상업지역으로 용도 변경하는 그 행정처분을 할 때 땅 주인은 개별로 기여한 바가 있을까 없을까? 자기는 얼떨결에 된 거 아니야. 얼떨결에 팔자가 바뀐 거지. 상업적으로 용도 변경된 바람에 그 행정처분의 반사적 효과로서라고 이런 표현을 쓰거든. 땅값 엄청 올랐잖아요. 이런 데를 대상으로 지정하는 거야. 그래서 얘가 건물 지을 때 나중에 지목 바꿔서 건물 짓잖아요. 그럴 때 규모에 따라서 돈을 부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의 일부를 회수하는 역할을 하는 거야. 왜? 얘가 얘로 바뀔 때 얘는 아무런 기여한 바가 없잖아요. 그래서 얘로 지정해서. 그러니까 잘 보면 얘네하고 얘를 바꿔서 시험 내기도 하는데 모의고사 같은데 도로, 상하수도, 학교가 용량이 부족하다. 걔들이 나오고 얘는 용도 변경이 돼가지고 법이 바뀌어가지고 행위 제한이 완화되고 풀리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규제가 풀릴 때 땅값 오르잖아요. 그 다음에 인구가 막 20% 이상 늘어나고 허가 건수가 20% 이상 늘어나는 곳을 대상으로 한다. 그래서 저 두 놈은 용어부터 외우고 항상 같이 외우는 거예요. 이 정도 해놓고 책을 봐야 돼요. 202페이지에 개발밀도관리구역 나오죠. 거기 일단 여기는 왼쪽에 날개편에 용어 있잖아요. 용어. 개부터 보세요. 개발밀도관리구역이란 개발로 인하여 기반시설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coughs> 기반시설을 설치하기 곤란한 지역을 대상으로 건폐율 용적률을 뭐 하려고? 자, 여러분요. 건폐율, 용적률 둘 다 강화하는 거죠. 건폐율도 강화하고 용적률도. 그런데 오른쪽을 보면 지정권자 있잖아요.
그림 밑에 특별시부터 줄쳐요. 특별시, 광역시 등등 시장군수는 까지 줄치고 주거 동그라미, 상업 동그라미, 공업 동그라미, 주상공 이렇게 연습해야 돼요. 동그라미, 동그라미, 동그라미 했죠? 그 만화 바로 밑에 있잖아요. 주상공 여기에서 개발 행위로 기반시설의 처리, 공급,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 중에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을 뭘로 지정? 개발밀도 관리구역으로. 자, 그 다음에 지정 기준 나오는데 가로 2번에 오른쪽에 상단 박스 하나 있지요. 얘 중에 하나를 대상으로 하라는 얘기거든. 근데 연락하지 마시고 오른쪽 상단 박스 1번 당해 지역의 도로 수